e편한세상 영종국제도시 센텀베뉴의 98A 타입입니다. 총 1409세대 중 98A 215세대, 98AD 3세대로 구성되며 98AD 타입은 전용 정원이 설계되었습니다. 침실 4개, 거실, 주방, 욕실 2개의 공간으로 이루어졌고 5bay 판상형의 맞통풍 설계로 채광과 환기가 우수하여 선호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현관 입구에 마련된 대형 현관 팬트리는 자전거, 캠핑용품 등 실내에서 보관하기 힘들었던 여러 물품을 넉넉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복도의 양면은 패널 마감하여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전면 거실 아트 월은 쉽게 때가 타지 않는 특수 표면 코팅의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였으며 다이닝 공간까지 확장 적용하여 인테리어의 일체감을 주었습니다. 우물천장이 적용되어 거실의 개방감이 극대화되며 일반 등기구보다 수명이 더 길고 밝은 100% LED 조명기구가 적용되어 에너지 비용 절감 효과를 제공합니다. 바닥에는 폭이 20mm 더 늘어난 115mm 광폭마루를 적용하여 더 넓은 공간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스마트 공기 제어 시스템을 적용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공기청정형 환기 시스템은 미세먼지를 제거해주는 HEPA 필터가 적용되어 환기와 공기청정을 모두 해결해드립니다. 통합 공기질 센서를 통해 미세먼지, 휘발성 유기화합물, 이산화탄소를 감지하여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공기질이 관리되고 환기연동 렌지후드는 조리 시 발생된 유해물질을 빠르게 제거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시켜줍니다. 주방은 와이드 창호 설치로 개방감을 극대화하였으며 동선을 고려한 11자형 주방으로 설계되어 고객의 편의를 높였습니다. 또한 원스톱 세탁존에는 세탁기, 건조기를 나란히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고 간단한 애벌빨래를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손빨래 하부장을 기본 제공합니다. 3구 가스쿡탑이 기본 제공되며 렌지후드의 경우 자동 환기를 통해 주방 공기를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침실 1은 발코니 공간까지 전부 확장하여 더 넓은 안방 공간을 확보함과 동시에 자유로운 가구 배치가 가능해졌으며 드레스룸을 마련해 넓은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드레스룸 공간은 붙박이 가구 형태로 선택하실 수 있는 유상 옵션을 마련하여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침실 3에는 붙박이 가구 유상 옵션이, 침실 4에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선택이 가능한 유상 옵션이 제공되어 더욱 넉넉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부부욕실에는 비데와 넓은 샤워부스 공간이 제공되며 공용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 스타일은 내추럴 밸런스 컨셉의 내부 마감재가 적용되어 밝은 베이지 톤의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제공합니다.